뿌뿡빵빵 시원해. 근데 진짜 엄청나게 컸어. 엄청. 난 아니야. 나도 아닌데.
<laughs> 사실 나야.
방귀 소리가 기차 소리 같아. 뿌뿌. 칙칙.
아, 아니야. 이번엔 나 아니야.
이번엔 나야.
나도. 우와, 이번엔 백고동 소리 같아. 뿌. 재밌다. 귀여운 방귀.
얘들아.
어? 튜브, 왜 그래?
아, 그게 난 방귀 부끄러워.
그래? 얘들아, 우리 다른 얘기하자. 다시 출발.
좋아.
방귀 나올 것 같아.
저런, 튜브가 방귀를 참고 있네요. 지금 튜브는 어떨까요?
불편해요. 힘들어요.
얘들아, 우리 여기서 점심 먹을까? 좋아.
배고파.
나도.
도저히 못 참겠어.
튜브, 이쪽이야, 이쪽. 튜브가 길 잃을 뻔한 거 내가 데려왔어. 잘했지?
튜브, 어디 아파?
아니야.
잠깐만. 열은 안 나는데.
괜찮아.
튜브, 혹시 방귀 나올 것 같아?
아니, 그게 아니라.
하긴 친구들 앞에서 방귀를 뀌는 건 좀 그렇지. 속닥 속닥 속닥. <laughs> 얘들아, 밥 먹기 전에 신나게 악기 연주 한번 해볼까? 내가 연습을 무지 많이 했거든. <laughs> 좋아, 내가 지휘할 테니까 즐겁게 연주해보자고. 그래! 예! 하하하! 무지무지 팡팡!
<laughs> 꼬마 나팔아, 무지무지 커져라! 하! 튜브, 이 안에 들어가서 해결해.
그래도 될까?
응, 음악에 맞춰서 방귀를 뀌면 아무도 모를 거야. 얼른. <laughs> 좋았어. 자, 시작하자. 예! 튜브, 방귀를 뀌는 건 창피한 게 절대 아니야.
그래도 부끄럽단 말이야.
부끄러워하지 말고 날 따라와 봐. 뿌뿌뿌뿡 뿌뿌뿌뿡 파파파파 팡팡팡팡 참지 말고 뀌자 뀌자 부끄러워하지 말자. 뿌뿌뿌뿡 뿌뿌뿌뿡 파파파파 팡팡팡팡 참지 말고 뀌자 뀌자 부끄러워하지 말자. 방귀를 껴보자. 창피한 게 절대 아니야. 방귀를 껴보자. 참는 것이 아니야. 우리 모두 뀌자. 렛츠 뿡뿡뿡. 시원한 방귀를 뿡뿡빵 껴보자. 오나의 방귀를 세상에 내보내자. 귀여운 방귀를 뽕뽕뽕 껴보자. 방귀를 뀌는 건 부끄러운 게 아냐. 나 시원하다. 나 시원하다. 우리 시원하다. 우리 참지 말자. 방귀 방귀 뿡! <laughs> 이제 편안해?
응, 고마워.
<laughs>
이거 무슨 냄새지? 어디서 구수한 냄새가 나는데?
내가 달걀 샌드위치를 가져왔어. 아마 이 냄새일 거야.
그치? 그런가?
<laughs> 이쪽이야. 이야! 야! 어? 야! 어? 야!
무조건 참기만 하면 우리 마음은 불편하고 답답해져요. 마치 방귀처럼요. 답답하고 힘들 땐 참지 말고 바깥으로 드러내봐요. 그럼 몸과 마음이 개운해질 거랍니다.